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도연천재의 도연.
스포츠 좋아해?
저는 스케치북의 고은우입니다.
나 선수.
자, 오늘은 치킨 먹방.
와, 치킨 먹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먹어봐요. 따끈따끈하니 좋아요. 근데
이게 무슨
이분은 디콘 선생님, 애들 생활지도 선생님이죠.
와,
네, 근데 예산 절감한다고 지금은 지도교사 플러스 축구 감독입니다.
맛있습니다.
가자 쿠거! 레이업 한 다음에 터치다운에 <laughs> 사실 운동은 몸이 아니죠. 전 과학을 전공했어요.
야, 먹다 건데, 내가.
글씨의 위장운동에 관한 행동 특성이 제 전문 분야입니다.
내가 먹을 때마다 내가 먹던 거야.
제 전문인 것도 하나, 애 키우는 것 정말 자신 있어요. 프로에다 경험도 아주 풍부하죠. 제겐 토끼 같은 자식이 여섯이나 있어요.
나는?
티미, 타미, 타냐, 페냐, 타이슨, 막내 터.
어,
근데 어떻게 그렇게 생기가 넘치세요?
제 비밀을 알고 싶으세요? 전 아이들한테 Yes Day를 줘요.
Yes day? 그게 뭔데요?
하루 날을 잡아요. 가까운 시기에 아무 때나요. 그런 다음에 24시간 동안 아이들이 원하는 것 뭐든 다 할 수 있게 허락하는 거예요.
정말?
예?
그러니까 뭐든지 다 허락한다고요?
농담이시죠?
먼저 규칙을 정해놔야죠. 당일 할 수 있는 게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살인도 안 되고 도둑질도.
음.
아, 이상하게 들릴 거예요. 하지만 이거 하나면 게임 끝이에요. 아이들한테 자유를 주고 애들이 하고 싶은 대로 두는 겁니다.
나는 언제 먹어?
그리고 부모도 좀 편해지는 거예요.
저기 디콘, 아니 감독 선생님, 저도 마음 같아선 엄마 노릇 하루 쉬고 멋대로 하라고 애들을 풀어주고 싶어요. 또 무지개 유니콘 찾아서 달나라 여행도 해보고 싶고요.
달이라면 페가수스 추천해요.
나는 언제 먹어?
배가 소리 더 낫겠네.
<laughs>
선생님이 우리 애들을 잘 몰라서 그러시는 거예요.
토치가 봤네.
야, 이거 무슨 치킨이야?
선생님께서 제안하신 대로 하면 저희 집은 아마
나는 언제 들어와?
이거 양념 바베큐 치킨이랑 뿌링클 치킨
지옥이 될 거예요.
맞아요.
먹방이에요.
전 대개 애들 몰라요. 제가 알 리가 없죠.
내가 먹었던 프랭크 치킨이다.
근데
내가 입댔어. 그냥 먹었던 거야.
이건 확실해요. Yes Day를 하면 행복해집니다.
이상하게 편집할 거야.
두 밑으로!
아!
애들이 Yes Day를 경험하게 되면 아이들의 당분 섭취가 줄고 인터넷 사용 시간도 짧아진대.
말도 안 되는 소리 설마 진짜 믿는 건 아니지?
세상 모든 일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 사람이 나타난 것도 이유가 있겠지.
맞아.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해보면 나아질지 누가 알아? 당신도 많이 시도했잖아. 잘해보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노력했지.
나는 왜 안 매워?
방법을 바꿀 때가 됐어.
나는 왜 안 매워?
제가 얼마나 똑똑한지 들었어요?
저 못된 스티븐 스필버그한테 Yes Day 주고 싶어?
뭐가?
Yes day가 뭐예요?
24시간 동안 자식들이 뭘 요구하더라도 부모님이 다 들어주는 날.
어, 안 해.
세상에 그런 게 있었어?
괜히 호들갑 떨지 마시지. 엄마가 그런 걸 하실 리가 있냐.
그게 무슨 말이야? 내가 할 리가 없다니?
Yes day는 재밌는 날이에요. 근데 엄마는 재미를 없애니까.
아,
무슨 소리야? 엄마가 얼마나 재밌는데? 흥이 넘쳐.
나 오늘 너무 힘들었어.
언제 들어가면 돼?
어제 순살입니다.
잘 것 같다.
아, 저기 우리 말 아직 안.
그럼 잘 자라. 당신도 응, 안녕.
여보, 야,
나는 언제 들어가면 돼?
말해.
아, 안녕하세요. 저 오늘 동생이 특별 출연했어요.
거짓말하지 말랬잖아요.
뭐, 일로 와보세요.
개미집은?
안녕하세요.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도현입니다.
김다운입니다.
이거 동현이 먹방 해볼게요.
응? 나 입에 있어.
저기 얘들아.
네, 일단 먹어.
너희는 엄마가 재미없다고 생각하지만 나에 대해 잘 알아? 난 재미 빼면 시체야. 얼마나 재밌는지 나도 깜짝깜짝 놀라.
지금은 왜 그래요?
왜 그러긴. 애 셋 낳아 키우면서 먹고 살려다 이렇게 된 거지. 그게 어디 보통 일인 줄 알아? 아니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내 말의 핵심은 재밌어질 거야.
개미집도 나갔으면 좋겠어.
진심이에요? 무슨 소리요?
Yes day 해. 약속하는데 끝내줄 거야. 어디 두고 봐. 엄마의 오원절구야.
죄송한데 엄마는 하루 종일은커녕 오전도 힘들어요.
좋아, 그럼 엄마랑 내기 한번 하는 거 어때?
내기? 저야 좋죠. 이러면 어때요? 단 한 번이라도 안 돼 하면 저는 플립 축제 가는 걸로요. 어른도 부모도 없이 어리고 약한 놀고 싶은 소녀들끼리만.
저기 여보 안 할 거지?
도전을 기꺼이 받아주마. 난 안 되라는 말 절대 안 할 거야. 그래서 네가 지면 울지 말고. 엄마는 너무 즐거울 거야. 그 기분으로 널 그냥 콘서트에 보내줄게.
정말요?
당연하지. 엄마랑 같이. 네 옆에 딱 붙어 앉아서 두 손을 꼭 잡고 남이 보든 말든 높이 흔들어줄게.
좋아, 그럼 나도. 나도!
자, 시작하자.
아, 띠부실 자랑할까?
근데 몇 가지 규칙이 있어. 스스로 자격을 갖춰야 돼.
아니야.
너희 할 일을 해. 물론 숙제도.
좀 더 잘해봐.
위험하거나 불법적인 일을 하면 절대로 안 되고.
이거 먹어.
이해하지? 너희 지금 뭐가 위험한 거야?
응.
걱정 마요.
아까
위험한 거 아니에요.
아. 정말 미안해.
전에 먹었던 뿌링클 치킨이잖아.
여행지로는 안 돼. 다만 집에서 30km 이상 떨어진
그거 내가 먹던 거야.
응, 알아.
곳에 가면 안 돼.
못 가는데 보자. 매직 마운틴, 일본, 그리고 달이랑 영왕성. 정말 뭐든지 무조건 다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 근데 규칙을 지켜야지.
그렇구나.
이 양아는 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말랑 안 말랑이 파지는 거.
마지막 규칙이 제일 중요해. 우리 가족이 지금껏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즐거운 날을 보내야 한다는 거야.
역시 물놀이하고 가면은 치킨이 꿀맛이야. 그치?
그러게.
물총 싸워 먹으면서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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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밖에서 이렇게 먹으면 꿀맛인데.
좋아, yes!
따봉 따봉.
모두 와서 일어나세요!
따봉해 따봉. 따봉해. 따봉 따봉.
일어나요, 잠꾸러기 부모님!
렐로 엄마 보고 힘들잖아.
와우!
아직 시간 많아.
어드벤처 빨리요, 엄마!
한 번 더 자.
엄마 벌써 후회해요?
됐어요.
겁나서 꼼짝도 못하시네. 뭐야?
도훈 먹방 끝. 안녕.
잠깐만, 우리 엄마를 어떻게 한 거야? 내가 자주 하는 말, 등에서 뛰면 안 돼!
뛰어보고 싶으신가요?
당연하죠! 뛰어! 큰딸은 어른인가 봐. 예. 이거 진짜 재밌다!
아,
죄송하지만 오늘은 화면 안 돼요.
뭐? 진심이야?
오늘 하루 종일 화면 있는 건 쓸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핸드폰, 노트북, 아이패드 다 안 돼요.
뭐? 3살 치고 못한다는 전환 하게 해줘야지. 안 그래?
좋아요.
그래, 할 수 있어. 됐어, 잠깐만. 아니야, 됐어. 괜찮을게.
개소리야. 시간 끝. 왜 그래? 마음의 준비했잖아. 마음의 준비했다니 다행이네요. 엘리가 엄마 옷 골라주고 머리랑 화장도 해줄 거예요.
그럼 더 마마.
생각해둔 게 있어요.
끝내자.
오, 이 옷 입었는데?
미안해요.
이제 그냥 끝내자.
자, 이따가 밥을 먹을 겁니다. 빠이빠이. 지금 빠이빠이.
이따가 봐요.
자, 겉으로 괴식 같은 뿌링클. 아. 먹어봐.
맛있어?
응.
개판 5분 전. 저거 구경해야지.
맛있어.
똥배 삼형제 누구게? 브롤, 스퀴크, 지는 스파이크 리.
제일 많이 있는 부분.
왜 게임 시간이야?
에어샌드 찬스.
이따 갈래, 귀찮아.
게임해, 게임해. 그렇지?
가자. 이기는 모습을 보여줄게. 고승은.